정의당 강원특별자치도당이 강원특별자치도 집행부와 의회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문제에 적극 대응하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강릉 산불이 강풍에 쓰러진 나무에 전선이 끊어져 시작됐다는 국과수 최종 결론에 따라 한전의 과실 여부를 따지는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전은 사고 책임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강릉에서 개막해 16개 종목에서 장애인 선수단과 보호자, 자원봉사자까지 어울림의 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학력평가를 강조하는 신경호 교육감과 전교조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임 교육감 시절 전수평가를 금지한 단체협약 때문인데 교육부는 애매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정의당 강원특별자치도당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강원특별자치도와 도의회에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 투기에 적극 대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정의당은 도와 도의회는 오염수로부터 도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안전망을 만들어야 한다라며 경남과 제주, 전라권은 여야를 막론하고 지역 주민들의 안전권을 지키기 위해 나서고 있는데 강원 지역만 유독 안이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의당은 동해안 6개 시군 지자체와 각 지역 의회를 중심으로 대책위원회를 만들 것을 요청할 계획이라며 어업인과 도민들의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강릉 산불의 원인을 조사한 국립수사연구원의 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전력의 과실 여부를 밝혀내려는 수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소나무가 빼곡한 야산에 거대한 불길이 치솟습니다. 이 불은 민가와 산림 등으로 빠르게 번져 막대한 피해를 만들어냈습니다. 500명 가까운 이재민이 크고 작은 피해를 입은 강릉 산불의 원인이 두 달 만에 공개됐습니다. 국과수는 강풍에 쓰러진 나무가 전선을 끊으며 산불이 발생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국과수는 이 같은 결과를 조사를 의뢰한 경찰에 넘겼고, 경찰은 이를 다시 산불과 산림의 특성을 더 잘 아는 강릉시 산림특별사법경찰에 제공했습니다. 산불 원인이 밝혀지면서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핵심 쟁점은 한국전력의 과실 여부입니다. 강릉시는 우선 한전이 전신주 주변 나무를 소홀하게 관리해 사고를 일으켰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선에 위협이 되는 나무를 왜 정리하지 않았는지 따져보겠다는 것입니다. 전선이 끊긴 뒤 불이 나는 사고를 막는 전력 차단 시스템이 잘 작동했는지에 대해서도 수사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한전 관계자를 1차 조사했고요.
또 2차 조사에도 한전 관계자를 불러서 세밀하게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사 결과는 강릉 산불 비상대책위원회가 제기할 손해배상 민사소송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한전은 사고 책임이 없다는 기존 주장에서 달라진 게 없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가 사고 책임을 입증하는 것은 물론 사고 원인이 한전에게 있다고 밝히더라도 피해 주민들이 손해배상액을 받기까진 꽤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9년 속초고성 산불의 경우 민사재판의 첫 보상 판결이 나온 건 피해 발생 4년 만입니다. 강릉 산불 비대위는 조만간 소송인단을 꾸려 손해배상의 규모를 산정할 예정입니다.
지금 소송인단을 모집하고 있고요. 20분에서 한 40분가량 해서 1차 소송을 갈 계획입니다.
국과수의 감정 결과가 나온 뒤 강릉시의 수사도 속도를 내기 시작한 가운데 한전의 책임을 밝혔어도 여전히 피해자 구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2019년 속초고성 산불의 전철을 밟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제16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강릉에서 오늘 개막했습니다. 모두 16개 종목에 참가한 선수들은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며 오는 16일까지 사흘간 열띤 경쟁을 펼칩니다. 배원환 기자입니다.
휘슬이 울리자 삼척시와 원주시 양팀 선수들의 몸놀림이 빨라집니다. 몸싸움을 뚫고 슛을 날리면 쉴 새 없이 골이 들어갑니다. 평소 연습으로 다져진 선수들은 우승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재밌게 하고 잘하는데. 네.
목표가 있으세요?
우승이요. 우승이요. 네.
청각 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수준급 볼링 실력을 보여줍니다. 자세를 만들고 집중력을 발휘해 연신 스트라이크를 작렬하며 진지한 승부를 이어갑니다.
네, 강원도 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볼링 선수로 참여해서 2위 성적을 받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제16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강릉에서 개막해 사흘간 이어집니다. 이번 장애인 생활체전은 지난주 강원도민체전에 이어 열리는 대회이자 강원특별자치도 출범 이후 처음 열리는 대회여서 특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도내 18개 시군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선수단이 참가하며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원주 146명, 춘천 145명, 강릉 121명 등 모두 1,176명의 선수단이 참가했고 임원과 보호자까지 1,800여 명에 달합니다. 장애를 가진 선수들이 참가하는 만큼 자원봉사자들의 봉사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잘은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까 싶어서 하고 있어요. 그 시간을 쪼개서 지금 잠깐 도와주고.
농구와 당구 등 14개의 정식 종목을 포함해 게이트볼과 파크골프 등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참가하는 어울림 종목이 함께 열려 화합의 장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신경호 교육감의 학력 향상 정책 추진 과정에서 교육청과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 전임 교육감 시절 맺은 단체 협약을 놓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법적으로 교육감의 평가권이 보장돼 있다고 하면서도 법과 단체 협약 중 뭐가 우선인지에 대해서는 애매한 답을 내놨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신경호 교육감이 줄곧 강조한 핵심 정책이 학력 향상입니다. 그래서 시작한 게 강원 학생 진단평가입니다. 당초 모든 초중학교를 대상으로 실시하려 했지만 희망하는 학교로 축소했습니다. 이유는 민병희 전 교육감 시절 때 맺은 전교조 강원지부와의 단체 협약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단체 협약에는 도교육청과 교육지원청 주관의 학력고사를 실시하지 않는다고 돼 있습니다. 또 교육감과 교육장 표창을 폐지하고 도교육청과 교육지원청, 학교에서 주관하는 각종 경시대회를 폐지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교육청은 이런 조항들을 바꾸기 위해 전교조 강원지부의 단체 협약 갱신을 요구했습니다. 협상이 안 될 경우 해지 통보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 학력 향상을 하려면 다양한 교육 활동이 필요하거든요. 그 교육 활동에 필요한 그러한 단체 협약을 좀 고쳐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전교조 강원지부는 교섭에는 임하겠다면서도 학업 성취도 전수평가에 대해선 협상의 여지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지금 교육감께서 하시고 싶은 정책이 꼭 전교조 강원지부 단체협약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타시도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상당히 무리한 정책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교육부는 교육감의 평가권이 이미 법적으로 보장돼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제1장 7조에 교육감은 장학지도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다는 겁니다. 또 교육부가 고시한 교육과정 총론을 봐도 교육청 차원에서 학업 성취도 평가를 실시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단체 협약이 유지될 경우 법과 고시, 그리고 단체 협약 중 무엇이 우선 적용될지는 내부 검토 중이라며 확답을 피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강원도를 비롯한 일부 시도교육청에서 단체 협약을 놓고 전교조와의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국 교육부가 명확한 지침을 내리지 않는다면 교육청과 전교조와의 갈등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
흔히 사무장병원, 면허대여 약국으로 불리는 불법 의료기관으로 빠져나간 건강보험료가 3조 원 3천억 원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른바 빅데이터 조사를 통해 이 같은 사례를 적발하기는 점점 쉬워지는데 실제 환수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사 면허를 빌려 부당하게 보험료 83억을 받아간 원주의 요양병원. 약사 면허를 빌려 운영한 원주의 한 약국은 10억 원을 부당 수령했습니다. 이렇게 의료법상 자격이 없는 사람이 의료인을 고용해 불법 운영하는 이른바 사무장 병원과 면허대여 약국으로 빠져나간 건강보험 재정은 지난 2009년 이후 확인된 것만 3조 3천억이 넘습니다. 2009년부터 2021년까지 전국에서 1,698건이 적발됐는데 경기와 서울, 부산 순으로 많았고 강원도에서 44건, 원주에서만 16건이 적발됐습니다. 과거에는 수사기관을 통해 잡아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최근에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자체 적발하는 사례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사무장 병원을 운영하는 40여 개 유형을 파악하고 공단이 보유한 데이터에 AI 기술을 적용해 분석하는 방식이 주요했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공단에 빅데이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격, 보험료, 뭐 그게 사업장 그런 데이터를 다 조합을 해서 이 불법 개설 기관의 가능성이 높은 기관을 이렇게 선정하는 데 쓰는 시스템입니다.
실제 수사기관이 불법 행위를 밝혀내는 적발률보다 데이터 분석을 통한 적발률이 5%포인트가량 더 높았는데 건보공단은 데이터 분석 방식을 고도화하면 더 많은 불법 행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단이 소송 등 법적 조치를 통해 환수에 힘을 쏟고 있지만 환수 대상액 가운데 실제 환수된 비율이 6%에 불과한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신속한 수사와 환수를 위해 특별사법경찰 권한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지만 국회 논의에 앞서 정부 부처 간 이견 조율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오늘 오후 4시 50분쯤 강릉시 강동면의 한 도로 커브길에서 수학여행을 온 학생들을 태운 관광버스와 11톤 화물 트럭이 충돌했습니다. 당시 버스 안에는 서울의 한 중학교에서 강릉에 놀러 온 28명이 타고 있었는데 이 사고로 학생과 교사, 화물차 운전자 등 모두 6명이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고 목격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4월 강원 영동 지역의 실물 경제는 소비와 생산 회복 흐름이 둔화한 가운데 고용은 완만한 개선세를 유지했습니다. 한국은행 강릉본부에 따르면 소비를 나타내는 신용카드 소비지수가 지난해 4월 대비 4.9% 하락한 반면 대형 소매점 매출지수는 2.4% 상승했습니다. 서비스업 매출지수는 4.8% 상승한 반면 제조업 생산 기업경기지수 BSI는 75로 전달보다 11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고용보험 피보험자는 지난해 대비 2% 늘고 실업급여 수급자는 3.6% 감소해 고용 상황은 개선 추세를 보였습니다.
한국-대만 교류회의가 강원도 강릉시, 대만교통부, 주한대만대표부, 한국여행업협회, 대만여행협회 등이 참석한 가운데 양국 관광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와 팸투어를 진행합니다. 한국-대만 국제관광 재개 전략과 테마관광 활성화 방안이라는 주제로 토론회를 열고 양국 여행업체 간의 비즈니스 상담회도 열립니다. 또 오죽헌과 주문진 BTS 버스 정류장, 드라마 촬영지 등을 가보고 컬링 체험을 하는 등 강릉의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는 팸투어도 실시됩니다. 지난해 MBC 강원영동이 보도한 강릉 순포늪지 인근 공무원 소유 땅 불법행위 의혹과 관련해 오늘 강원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가 강릉시청 건축가를 대상으로 압수수색을 벌여 건축가 공무원의 토지 용도 변경과 관련한 인허가 서류 등을 확보했습니다. 이 공무원은 지난해 자신이 소유한 순포늪지 인근 토지에 건축물을 짓고 땅의 용도를 밭에서 대지로 변경하면서 건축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양양 중광정 해변에서 천연기념물 제331호 점박이 물범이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속초해양경찰서는 오늘 11시 20분쯤 물범으로 추정되는 사체가 있다는 신고를 받은 뒤 몸길이 195cm의 이 수컷 물범 사체를 국립공원 야생생물보존원 북부보존센터에 인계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동해시 묵호동 해랑 전망대에서도 몸길이 1m의 점박이 물범이 발견되는 등 최근 강원 동해안에서 물범 관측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이 동해로 남하하는 중국 어선에 대한 지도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해양수산부와 중국 해경국은 2023 한중 어업 지도 단속 실무회의를 열고 우리 영해를 통과하는 중국 어선 가운데 동해 북한 수역에서 조업한 것으로 의심되는 어선에 대한 통신 검색을 실시하고 이를 중국에 전달해 조사 후 조치 결과를 통보하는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